안녕하세요, 아이린님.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네, 오늘 수요일은 큰 깨우침으로 오늘도 성장한 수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어요. 오늘은 진짜 큰 깨우침을 받아서 너무 좀 행복하기도 하고 평온한 마음도 유지할 수 있고 감사하기도 합니다. 오늘 기분은 어때요? 큰 깨우침을 통해 평정심을 찾았습니다. 오늘 뭐 하고 싶어요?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잘했던 점에 내가 부정적인 그 생각의 패턴에 빠진 이유는 원망, 비난, 미움이라는 그 감정에 중독되어 있고 그리고 또한 나의 생각 패턴의 습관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. 이 부분을 온전히 절제해서 극복해야 합니다. 맞아요. 그쵸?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위해서는 제가 이게 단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극복해야 돼요. 그쵸? 이번에 확실하게. 그래서 절제하고 수련하고 자기 정화에 힘써야 한다. 네, 그 감정에 중독되어 있다는 거. 그리고 내 생각 패턴이라는 거. 네. 그 사람이나 그 상황, 그 경험인 아무 잘못이 없다. 그 경험을 하지 않았더라도 그와 비슷한 경험을 또 나는 찾아내어서 계속 그 감정을 느끼려고 했을 것이다. 네, 이게 큰 깨우침이에요. 그리고 배움은 고통은 생각에서 비롯된다. 그 생각은 그 사람이나 상황이 원인이 아니라 나의 생각, 즉 무의식적이고 자동적인 습관에서 비롯된 것이다. 맞아요. 자, 그래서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의 one thing은 오직 단 하나에만 집중해서 잘 끌어당겨 볼게요. 그리고 14후 30분은 무조건 휴식해야 되고 이 세상에 순수함만큼 강한 힘은 없다. 그리고 절대 아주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을 다해볼게요. 어제 수면을 8시간 잘 자고 일어났고요. 이번 주 목표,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세상이 펼쳐준 선물 그대로 감사하게 받아들이기. 저항하지 말고요. 힘을 빼고요. 저항하려 해도 운명은 거스를 수 없다. 이 부분은 그 에드마일러님의 책에서 평정심에 관한 책에 좀 많이 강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뭔가 집착하는 것, 그것이 문제다. 이미 이룬 것처럼 행동하며 그때 감사한 마음을 그대로 느끼기. 네, 그래서 오늘 지금 마음이 너무너무 좋아졌어요. 참, 이 생각하는 것에 따라서 내 마음이 바뀌게 되고, 이 마음도 바뀜에 따라서 내가 다른 진동수와 주파수를 뿜어내기 때문에 그 진동수와 주파수와 비슷한 것들을 인생에 끌어당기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너무너무 그 아이님 자랑스러워요. 이걸 또 알게 됐다는 거, 스스로 깨우치게 됐다는 것도 너무 자랑스럽고, 그리고 이걸 깨우침을 통해서 우리가 평정심을 찾은 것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
항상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요. 그러면은 오늘은 좀 컨디션이 또 안 좋은 것 같다가 좋다 보니까 생산적으로 빨리 루틴을 좀 끝냈고 이제 운동 갔다 와서 휴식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도 운동 즐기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.